안녕하세요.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은 또 어떻게 재밌게 이야기하지? 고민, 또 고민, 고민만 <laughs> 하고 사는 데이업의 멘토 김정재입니다. 이게 주식이란 게 고민의 연속이에요. 솔직히. 그렇지 않아요? 사도 고민, 안 사도 고민, 근데 사면 더 고민, 떨어지면 더 고민, 매도할 때도 고민. 이런 고민들을 좀 풀 수 있게 데이업에서 이 팩트 체크하며 영상을 다루고 있고, 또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투자에 큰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. 또 그런 기업의 정보에 대해서 긴 글들을 읽는 것보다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바로 같이 알아볼까요? 이 자이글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자면, 이 웰빙 가전제품 선도 기업으로 이 자체 쇼핑몰 확장 및 온라인 채널을 입점하여 매출을 팔고 있습니다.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? 한때 진짜 유명했는데 고기 먹을 때 이거 한번 썼었거든요. 캠핑이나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. 그래서 저는 이 자이글이 이게 어마무시하게 팔리나? 뭔가가 더 있나? 하고 봤더니 이 자이글이 이런 제품 외에도 미국의 이제 LFP 배터리 아시죠? 그 제조 공장을 설립 추진하고 프리미엄 고주파 의료기기 넥스트 출신, 2차전지 등 연관된 게 은근 많습니다. 매출 비중 한번 보시면 이 웰빙 가전 헬스케어가 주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아까 봤던 저희 그 기구 봤죠? 고기 구워 먹는 자이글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. 매출 비중도 한번 보시면 이게 22년이고 21년이에요. 매출이 작년보다 크게 떨어졌어요. 크게 떨어졌고, 이 판관비 보이시죠? 이 판관비가 너무 크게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또한 지금 적자를 보고 있어요. 작년보다 이 적자가 개선된 면이 좋은데 현재 좀 실적 개선이 더 적극적으로 필요해 보이고 재무구조가 너무 좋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걸리네요. 보시는 것 같이 원가도 거의 절반을 차지하고 2023년 이 초중반에 제일 이야기가 많았던 테마가 뭐였을까요? 맞아요. 바로 2차전지죠. 이 자이글이 보시는 것 같이 2차전지 리튬, 인산, 철, LFP 배터리 제조 공장을 설립한다는 소식에 당시 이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고, 이 자이셀이라는 보이시죠, 여기 합작 벤처를 만들었고, 게다가 이제 지분을 30% 취득을 했어요. 이 또 이제 버지니아주의 리튬, 인산철, 이 LFP 배터리 셀 전문 제조 공장을 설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2차전지와 배터리 사업에 큰 기대를 받아서 주가가 크게 반등을 했어요. 해당 실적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말이죠. 이게 지금 만들기만 했어요. 나 만들 거야, 공장을 만들 거야, 이 말에 그냥 주가가 오른 거예요.
하지만 지금 2023년 거의 말쯤에 2차전지 흐름은 이 중국 배터리 및 뭐 가성비 전기차, 뭐 리튬 가격 하락 등으로 좀 시장 성장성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지금 자이글 또한 지금 그런 흐름으로 나아가고 있긴 한데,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고평가되었던 주식이 점차 가격이 점점 빠지고 현 재무에 맞게 점차 자신의 위치를 찾아가겠죠. 그러므로 좀 아직 이 자이글이라는 주식은 좀 지켜봐야 할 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하네요. 저는 이 2차전지와 배터리 시장이 나중에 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현재는 좀 많이 고평가되지 않았나 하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 자이글 또한 현재 2차전지나 이 배터리 대장주의 그런 흐름이 어떤지 파악을 하고 그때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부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전 이런 주식이라는 게 이게 심리가 묻어요. 사람들의 심리가. 기대감이 묻는 거예요. 기대감이 묻었어. 2차전지 잘 될 거야. 2차전지 장난 아니지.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냥 주식이 오르는 거예요. 하지만 이 실적이 나오고 또 이런 좋은 재료에 뭐 약간 안 좋은 재료들이 섞여요. 뭐 중국이 더 싸게 냈다. 중국이 뭐 매출이 더 1위다. 뭐 우리 배터리 안 좋아졌다. 그런 얘기가 나오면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왜냐인지 알아요? 이 사람들의 기대감이 없어졌기 때문이에요. 아, 얘 끝이다. 얘로 돈 못 벌겠다. 그런 마인드 있잖아요. 현재 이 자이글은 뭐 그런 헬스케어나 이 가전제품은 기술력도 좋고 인정을 하지만 현재 이 수요도 점차 줄어들었고, 왜냐면 글로벌 경기 둔화와 인플레이션 그 문제로 인해 이제 소비자들이 지갑을 잘 열지 않죠. 또 2차 미국 공장에서 그 2차 전지에 대한 내용도 막 엄청 크게 없습니다. 현재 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재무구조 개선이 제일 필요해 보이고, 이게 어떤 흐름으로 나올지 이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고 보는데요. 하지만 좀 이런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. 이 자이글 그 고기 굽는 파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 라고 일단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오랫동안 지켜봐야 되는 주식. 이상 이 자이글에 대해 알아본 여러분들의 멘토 김정재였습니다. 약간 지금까지의 정보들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이 기업의 그런 주가는 이런 숨겨진 이야기에서 시작되곤 하니까 그 이야기를 찾아내는 게 제가 할 역할이고, 앞으로의 흐름 같이 탐색을 하고 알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투자가 이 데이업과 함께 빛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